안녕하세요. 삼 분 안양의 이연주입니다. 건강은 가장 중요한 행복의 조건인데요. 최근 의료계의 집단 휴진에 따라 의료 공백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안양시는 의료 공백 시 시민 불편을 줄이기 위한 대비책을 마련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삼 분 안양에서 전해드립니다. 안양시는 의료계 집단 휴진에 대응하기 위해 비상진료대책을 마련하고 점검에 나섰습니다. 보건복지부 진료개시 명령 대상이 되는 관내병원은 한림대 성심병원과 안양샘병원인데요. 시는 현장을 점검하며 피해 발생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시는 비상진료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며 의료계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비상진료기관 운영 현황을 실시간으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잘 지켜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우리가 역량과 지혜를 잘 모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같습니다.
또 향후 의료 공백이 발생할 경우 관내 병원급 의료기관이 진료시간을 연장해 운영하는 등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의료 공백 상황이 발생하면 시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시민들에게 안내할 예정인데요. 문 여는 의료기관과 진료시간은 보건복지콜센터 또는 시도콜센터 등을 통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민 건강과 안전을 위한 안양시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에프씨 안양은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성남에프씨를 상대로 이천이십사 케이리그투 정규리그 홈 개막전을 치렀습니다. 홈 개막전을 맞아 여러 체험부스가 운영되고 경품 추첨 이벤트도 진행됐는데요. 구단주인 최대호 시장의 개막 선언과 함께 이천이십사 시즌을 시작한 에프씨 안양 선수들. 팬들의 열띤 응원 속에 일부 승격을 향한 기분 좋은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올해 유병훈 감독 체제 아래 선수들은 주도적인 플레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에프씨 안양 선수들이 승기를 잡아 목표에 다다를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양시 프로농구단 명칭 변경에 따른 연고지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농구단은 안양 정관장 레드부스터스로 명칭이 변경됐는데요. 연고지 협약식 체결로 상호 협력을 강화하고 스포츠 도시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할 계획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유익한 안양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